혹시 최신 device 활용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C타입 허브를 찾고 계신가요? 홈플래닛의 8포트 USB 3.0 유선랜 멀티허브 DEX 미러링 HUB8CY는 뛰어난 확장성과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허브는 8개의 USB 3.0 포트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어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안정적인 유선랜 연결로 끊김없는 인터넷 환경을 제공합니다. 또한 미러링 기능이 탑재되어 다양한 디스플레이 활용이 가능하며 견고한 디자인과 간편한 설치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이 멀티허브로 여러분의 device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